우선은 침실부터 이렇게 이불 이렇게 베개 이렇게 해놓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청소기로 이렇게 뭐 밀죠.
이부자리. 한번 밀고.
네, 뭐 머리카락 같은 거 있으면 밀고, 먼지 있으면 밀고, 그리고 이제
걸레질도 하시나요?
걸레질은 이제 매일매일 하진 않고 일단 상태 봐가서 막 그렇게 막 제가 막 뭐 결벽증이 있거나 그러진 않고요.
어, 그렇죠. 그렇죠. 어.
그냥 이렇게 저- 딱 정리정돈 딱 된 느낌 정도? 부엌, 부엌 하고 냉장고는 한 달에 한 번씩 안 먹는 걸 버리고 뭐 그 정도?
어. 어. 예, 예. 와, 욕실 청소는
욕실 청소도 요즘엔 또 꽂혔어요. 요즘에 욕실 청소 전용 그 청소하는 뭐라 하죠?
솔?
솔 그런 도구라고 하는 청소 도구가 되게 잘 나왔어요.
청소도구?
그래서 얼마 전에 쿠팡을 보다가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한 이만 원?
예. 그쵸. 착하죠.
이만 오천 원짜리 그 세트가 있는데 일단 그 일단 저장 목록 해놨어요.
오. 예.
이게 또 충동적으로 구매하면은 나중에 후회할까 봐 일단.
맞아요. 내가 이걸 잘 쓸 수 있는가.
네.
다시 한번 삼고초려해야죠.
네네.
야, 이로써 알게 된 아주 새로운 사실은 강태오도 쿠팡을 한다. 어.
어, 쿠팡 되게 좋아요.
오? 정말?
네.
어, 신기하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집 청소까지 또 깔끔하게 하시고요. 자, 일단.